안녕하세요. 역사돋보기입니다. 1392년 이성계가 왕위에 오르면서 고려가 멸망하고 조선이 건국되었습니다. 후대의 많은 사람들은 고려에서 조선으로 넘어간 역성혁명을 어떤 거대한 내전이 일어나 피를 흩뿌리며 왕조를 바꾼 혁명이 아니었다며 그 의의를 인정하는데요. 고려에서 조선으로 넘어간 것은 분명 정치적인 사건의 연속선에 있었던 것이지 확실히 다른 시대 다른 나라의 다른 국가들처럼 한 왕조가 다른 왕조로 바뀔 때 나타나는 내전이 있다거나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대체 이성계는 어떻게 고려를 무너뜨리고 스스로 왕이 될 수 있었을까요? 고려에서 조선으로 넘어간 것은 우리 한국의 역사에 있어서 왕조가 교체되었다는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사학자들은 고려를 한국의 중세시대, 조선을 한국의 근세시대라며 시대 구분을 할 정도죠. 단순히 왕조만 바뀐 듯 보이지만 도대체 무슨 사회적 변혁의 의미를 띠길래 시대 구분을 하는 정도일까요? 고려와 조선의 가장 큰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지배층의 정체입니다. 고려의 지배층을 귀족이라 부르고 조선의 지배층을 양반이라고 하죠. 똑같은 거 아니냐고요? 분명히 다른 지점이 있었습니다. 고려의 사회를 귀족 중심적인 사회라고도 하는데요. 고려는 귀족의 귀족에 의한 귀족을 위한 국가였습니다. 고려의 6대 왕인 성종 시절 최치원은 시험을 봐서 관리로 선발되는 과거제도에 대해 대단히 부정적이었습니다. 최승로는 과거제도를 아무나 다 볼 수 있다는 점을 매우 비판적으로 바라봤죠. 오로지 신분적으로 높은 지엄한 존재만이 경전 공부와 관료를 소화해낼 수 있다고 하여 최승로는 엄격한 신분제적 질서를 강조하며 신분의 고착화와 세습화를 주장했죠. 그리하여 탄생한 제도가 음서제도였습니다. 음서란 5품 이상의 고위 관료 자손에게 심지어는 외가와 사위 집안까지도 적용되어 아무런 조건 없이 관료로 등용되는 제도입니다. 즉 신분과 관직을 세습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죠. 쉽게 말해 낙하산이라고 할 수 있는데 고려시대 때는 음서를 통한 관직 진출이 절대 부끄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자랑스러운 일이었죠. 고려시대만큼은 음서를 통한 관직 진출이 과거를 통한 관직 진출보다 더 사회적으로 우대받고 존경받는 일이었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음서를 통해 진출한 귀족들이 대부분 고려의 주요 요직들을 독차지했고 고려의 모든 정치 구조도 이 귀족들의 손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구조였습니다. 비단 정치 권력뿐 아니라 고려의 귀족들은 경제적으로도 엄청난 특혜를 누렸는데요. 고려의 11대 왕 문종 때에 공음전이라는 특수한 토지제도를 만들었습니다. 고려의 가장 기본적인 토지제도였던 전시과는 국가에 복무한 관료에게 지급해주는 일종의 대가성이지만 공음전은 5품 이상의 고위 관료와 그 일가에게 지급하는 토지였습니다. 다른 말로 그저 고귀한 집안에서 태어났다는 이유로 국가에서 지급해주던 토지였던 셈이죠. 신분은 별다른 범죄를 일으키지 않으면 세습되기에 공음전도 처벌받아 박탈당하지만 않으면 가문 대대로 세습될 수 있었습니다. 요약하자면 고려시대에는 운 좋게 집안만 잘 만나 태어난다면 아무런 노력 없이도 정치 사회적 권력과 경제적 권력을 모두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귀족만의 카르텔이 형성될 수밖에 없었죠. 고려에는 더 이상 신라시대의 골품제는 없었지만 고위 귀족은 끼리끼리의 카르텔을 형성하여 주류 귀족이 아닌 이상 사회의 핵심에 진출할 수가 없었습니다. 기득권이란 한번 누리면 그것을 공유하기 어려운 법. 소수의 귀족이 고려의 권력을 독점했고 이 권력이 더 많은 곳에 퍼지지 않도록 고려의 주요 귀족은 그들끼리 혼인을 맺거나 혹은 왕족과 혼인관계를 맺으며 폐쇄적인 문벌을 형성했습니다. 이게 바로 문벌 귀족이죠. 문벌 귀족은 1170년 무신정변에 의해 무너졌지만 무신 정권은 이러한 귀족의 묵은 체제를 개혁하기보다는 그대로 답습했습니다. 아니, 오히려 더 심했습니다. 1270년 무신정권이 무너지고 다시 귀족들이 부활하며 권문세족이 만들어졌는데요. 권문세족들은 원나라에 빌붙으며 더더욱 권력을 공고히 하고 기존 고려의 귀족 중심적인 체제를 더 고착화해 나갔습니다. 원 간섭기를 통해 민생은 더 피폐해지고 사회 구조적 모순은 축적되는 과정에서 권문세족은 이러한 모순을 권력의 원천으로 삼았죠. 원나라 간섭으로 원나라가 고려의 수많은 인적 물적 자원을 수탈해가던 때에도 여전히 호화로운 생활을 영위하던 존재가 권문세족 지배층이었습니다. 그들은 정치 사회적 권력을 이용해 힘없는 양인을 노비로 만들고 그들의 재산을 빼앗아 불법적으로 토지를 겸병해댔죠. 대농장이라고 불리던 권문세족의 토지 재산은 산과 강으로 경계를 구분지어야 할 정도였습니다. 고려의 왕도 어쩌지 못하는 권문세족으로 인해 고려 말 사회 경제 구조는 파탄지경에 이르렀죠. 고려 후기의 여러 왕들이 그런 구조적 모순을 해결하고 권문세족과 대항하였으나 원나라를 뒷배로 두고 있는 권문세족에게 번번이 막힐 뿐이었습니다. 이걸 그나마 성공했던 게 31대 왕 공민왕이었는데요. 딱 원나라가 쇠퇴할 무렵이었고 공민왕은 기철을 비롯한 대표적인 권문세족들을 숙청하는데 성공했습니다. 다만 공민왕마저 암살당하고 어린 우왕이 등극하며 이인임 등 권문세족들이 다시 고려를 장악하였죠. 권문세족과 대항하던 정치 세력들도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성리학자들이었죠. 권문세족만큼이나 세습할 수 있는 대농장이나 가문의 명망이 없는 이른바 중소지주는 사회 지배층의 핵심에 진출하기 위해 뛰어난 학문적 식견을 터득해 내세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성리학을 발전시켜 나가던 성리학자는 음서로 사회 주류로 진출하는 권문세족을 비판하고 과거의 우수함을 강조했습니다. 공민왕은 성리학의 계보를 이어가는 대학자 이색을 성균관 대사성에 임명하고 더 많은 제자들을 길러내 성리학자들을 육성하였으니 이들이 바로 신진사대부들입니다. 하지만 공민왕이 말년에 폭군이 되고 암살당하고 이인임 등의 권문세족들이 다시금 권력을 장악하면서 신진사대부의 정치적 힘은 약해지고 권문세족에게 언제나 핍박받을 뿐이었었죠. 그때 혜성처럼 등장한 사람이 이성계였습니다. 언제나 동북면 시골 촌뜨기로 귀족사회 주류로 편입되지 못한 이성계였지만 왜구들을 물리치며 공을 세우고 또 최영의 총애를 받으면서 조금씩 정치적 입지를 다져가기 시작했죠. 시간이 갈수록 권문세족 이인임 등의 일파가 선을 넘으며 국정을 농단하자 이를 보다 못한 최영은 우왕의 승인하에 이성계와 힘을 합쳐 이인임 등의 일파를 제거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권문세족의 시대는 끝난 것일까요? 아닙니다. 최영 역시 권문세족이었습니다. 그저 개인적으로 청렴하고 도덕적인 권문세족이었을 뿐이지 최영 역시 고려의 오래 묵은 귀족 사회의 산물에서 태어난 사람이었죠. 이인임 등의 일파를 몰아낸 뒤 신진사대부는 고려의 개혁을 원했으나 최영은 요동정벌을 주장했고 모두의 반대를 무릅쓰고 요동정벌을 단행했죠. 하지만 이성계는 위화도에서 회군해버렸고 그대로 수도 개경으로 내려와 최영을 탄핵하고 우왕을 폐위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서야 비로소 권문세족의 시대는 끝났을까요? 아직도 아니었답니다. 이성계와 함께 위화도에서 회군하고 최영을 몰아내는 데 주도했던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조민수였습니다. 조민수는 최영을 탄핵한 뒤 귀족 출신도 아닌 이성계가 권력을 잡을 것을 우려해 성리학자 이색과 함께 손을 잡고 이성계가 반대했던 우왕의 아들 창왕을 다음 왕위로 추대했습니다. 이 때문에 신진사대부들은 스승이었던 이색과도 멀어지죠. 다만 권문세족의 끝발은 예전 같지 않은 건 분명했고 조민수 역시 신진사대부에 의해 비리건이 걸려 탄핵되었습니다. 그리고 창왕마저 폐위되고 고려 왕실 종친 중 한 사람을 공양왕으로 추대했죠. 이제서야 비로소 조정 내 권문세족들이 거의 대부분 사라졌으나 수십 년간, 아니 수백 년간 고려의 묵은 귀족 체제가 남긴 흔적은 여전했습니다. 사람을 보내버리는 수준이 아닌 근본적인 경제개혁, 즉 토지개혁을 통해 귀족 체제를 무너뜨려야 했으나 토지개혁의 방향성을 두고 기존 고려의 체제만큼은 유지하려고 했던 온건 신진사대부와 고려의 체제 자체를 부정해버리려던 급진 신진사대부로 분열되었죠. 그렇게 합의를 본 게 1391년 시행된 과전법이었습니다. 고려의 모든 토지 문서가 불태워졌고 권문세족의 흔적마저 모두 사라졌죠. 이제는 이성계를 왕으로 추대할 것이냐 말 것이냐를 두고 고려의 조정은 분열되었고 온건 신진사대부의 정몽주가 피살되면서 급진 신진사대부는 이성계를 왕으로 추대하며 고려는 멸망했습니다. 이인임의 제거, 최영의 제거, 조민수의 제거, 그리고 과전법까지 일련의 과정들은 귀족 체제를 무너뜨리는 과정이었습니다. 동북면 시골 촌뜨기라는 꼬리표를 평생 달고 다니던 이성계, 귀족 체제에서 배척당했던 정도전 등 고려 멸망과 조선의 건국 과정은 시스템에서 혜택을 받지 못했던 아웃사이더들이 고려라는 시스템의 혜택을 받던 귀족의 체제를 부숴버리는 양상이었죠. 따라서 그렇게 건국된 조선에서는 귀족이란 개념을 부정하고 오로지 과거만을 숭상하고 성리학을 우대하는 양반의 나라가 되었습니다. 음서라는 제도도 유지되기는 했지만 조선시대 음서의 혜택 범위는 줄어들고 음서를 통한 관직을 자랑스러운 일이 아닌 창피한 일이 되었답니다. 귀족이나 양반이나 그게 그거 아니냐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귀족에서 양반으로의 전환은 오늘날의 신분제도가 사라지고 평등한 근대 사상으로 접어드는 역사의 발전 과정에서 반드시 거쳐야만 했던 한 단계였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저희 역사 돋보기가 멤버십 가입을 시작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